안녕하세요. 엄청난 쌩얼의 은젤입니다. 일단 머리 말리는데 시간이 정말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말리고 와서 말씀 나누시죠. 머리를 다 말리고 온 은젤입니다. 오늘은 제 나이트 루틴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별게 없어요. 정말 별게 없어서 글쎄요. 뭔가 수다를 떨면서 하고 싶은데 설명 자세히 드리면서 하는 거 어떨까? 첫 번째로는 기분이 좋아야 합니다. 기분이 좋아야 나이트 루틴을 기분 좋게 하고 기분 좋게 잠에 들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향을 뿌립니다. 얼굴 토너인데 향이 너무 좋아서 저는 바디 스프레이나 그냥 정말 모든 아침에 화장, 밤에 나이트 루틴 케어 시작하기 전에 뿌리고 시작합니다. 기분이 좋아. 장미향이에요. 저번에 릴스에선가 어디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남자친구네 어머님이 주셨어요. 제가 이거 어디서 파는 거냐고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가져가라고 냉큼 가져왔죠. 그리고 제가 아침에 화장할 때는 좀 얼굴에 열기를 내리느라 되게 얇은, 되게 얇은 요런 패드를 쓰는데요. 밤에는 그냥 두툼한 패드를 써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두툼한 패드를 써야 각질 제거에 좋다고 어디서 들은 것 같아서 사실 여기 보시면 이쪽 칸이 다 패드거든요. 어디 정착한 패드는 아직 없고요. 아침 패드는 정착했는데 각질 제거하는 두꺼운 패드는 아직 계속 쓰고 있습니다. 근데 계속 손이 가는 거는 이게 완전 사바사인데 요즘에는 패드에 그 닥토에 막 이만큼 찰랑찰랑 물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저는 <laughs> 그게 좀 싫어갖고 이걸 항상 이렇게 짜고 빼서 쓰거든요. 그리고 다 쓰면 이쪽을 한번 그냥 닦아줘요. 저는 귀에서 이쪽 있죠. 여기 안에 이쪽 바퀴 여기나 여기를 되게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옛날에 괜찮다고 그냥 생각하는 사람이랑 데이트를 나갔나? 나갔는데 그분이 이제 이쪽에 막 무언가 어떤 노란 것들이 껴있는 걸 제가 보고 너무 너무 좀 놀라기도 하고 밥맛 떨어지고 막 그랬던 경험이 있어서 저는 이쪽 귀를 항상 좀 패드로 닦는 편입니다. 지금 한번 닦았지만 그래도 수분이 날아가기 전에 토너 스프레이를 뿌려줘요. 토너 미스트.
저는 막 촉촉하고 너무 그런 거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미스트 스프레이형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디로션은 사실 막 특별히 제가 좋아하는 건 없고 이거 그냥 선물 받았는데 향이 되게 뭐라 그러지? 그런 남자다운 향 있잖아요. 남자다운 향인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 뭔가 그 요즘 유명한 브랜드들 거기 어디죠? 요즘 생각이 안 나요. 어쨌든 되게 남성스러운데 뭔가 깔끔한 그런 향이라서 제가 되게 좋아하고 이걸 한 다음에 괄사는 그냥 시원해서 써요. 뭐 엄청 뭔가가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막 닭살 돋고 시원해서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그때 당시에 할인하는 중이라서 가장 쌌던 걸로 그냥 바로 사왔습니다. 이거 빨개진 거야. 엄청 엄청 시원해요. 저 얼굴은 잘 안 하거든요, 그냥. 근데 여기 어깨 부분이나 목은 진짜 요새 여러분 필수예요. 괄사는 필수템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 쇄골 라인 이쪽도 조져주시고 위는 저는 안 건드리는데 여기 아래는 그래도 좀 건드리는, 마사지 받으러 가면 언니들이 여기서 좀 여기 좀 해주던데. 그래서 그냥 좀 따라하는 거. 서당계 3년이면 막 그런 느낌이죠. 세럼은 구달 비타C 세럼. 제가 트러블 피부인데 그나마 뭐 트러블이 안 올라오는 그런 좀 순하면서 상쾌한? 그냥 상쾌한 게 좋아. 오늘은 여기 보면서 이제 혼자 떠드니까 좀 빨리빨리 진행이 되는데 평소에는 진짜 그냥 TV 켜놓고 하나 바르고 다 흡수될 때까지 막 기다렸다가 또 하나 바르고 또 기다렸다가 그렇게 해요. 그냥 그 위에 막 다시 얹으면 뭔가 같이 쓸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뭐라 그랬지? 나이트 루틴은 내 기분이 좋은 게 최고다. 내 기분이 좋아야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싶어지거든요. 거의 다 끝난다, 어쩌지? 마지막은 이거는 저희 회사 대표님이 알려주신 건데 리얼 수분크림인데 시드물이라고 이거 진짜 아는 사람만 아는 여드름 피부 그런 몰이래요. 근데 저는 시드몰 처음 들어갔을 때 사이트가 생긴 게 조금 떠리몰이라고 아시나요, 여러분? 옛날에 저 떠리몰 진짜 많이 샀는데 거기 좀 그런 사이트 외형을 갖추고 있어서 이거 맞아? 막 이랬는데 막 후기나 이런 걸 보니까 오히려 좀 후진 외관이 <laughs> 정말 더 이 브랜드에 신뢰를 주더라고요. 얼마나 좋으면 이런 느낌인데 사람들이 뭐 저렇게 막 계속 재구매를 하고 믿고 쓸까 막 그런 생각에 한번 구매해봤는데 이것도 저는 순한 것 같아요. 완전 무향, 향 하나도 안 나는데 그냥 너무 가볍게 날아가지 않고 그렇다고 너무 끈적이거나 무겁지 않고 좀 가벼운 수분크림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어딨어? 저희 모두의 필수템 바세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면 몇 개 올라오고 있는 여드름들이 있어요. 얘네는 이것도 그 시드물에서 샀던 것 같은데 닥터트럽 스킨 리터닝 징크 크림. 이거 좀 유명한가 보던데요? 저번에 릴스에 올렸는데 언니가 징크 크림을 알더니 막 이런 댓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건 전체적으로 바르면 진짜 꾸덕해요. 다 올리기는 너무 헤비해서 그냥 정말 스팟에만 이렇게 흡수시켜줍니다. 여자들은 턱드름, 인생의 동반자죠. 마스크팩, 토너, 팩 토너라고 하나요? 토너팩이라고 하나요? 그걸 진짜 아침마다 화장하기 전마다 맨날 했더니 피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마스크를 잘 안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 루틴에 사실은 정착했고 여기서 더 뭘 많이 하진 않는 것 같아요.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최근 무물에 올라왔던 거 뷰티 관련된 것만 다 대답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남자분 계시다. 저 남자 팔로워 진짜 없는데 전 여자가 95점 몇 퍼센트거든요.
누나 메이크업 너무 찰떡이라 여친도 해보고 싶은데 메이크업 및 제품 정보 부탁해요. 예쁘면 누나임.
푸사가 제가 누나가 아닐 것 같아요. 아니다. 저는 다 서른이니까 누나 할 수도. 다른 유튜버분들은 성선 메이크업, 무화과 메이크업, 치크 메이크업 뭐 여러 가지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제 얼굴에 어울리는 메이크업만 주구장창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새 되게 좀 get ready 올리기가 민망해요. 맨날 똑같은 화장품 써서 똑같은 화장만 보여드리니까.
나시나 top 많이 입으시던데 등드름이나 몸 트러블 안 나시나요? 아니면 다른 관리법 있으신지.
저도 원래는 정말 등드름, 숨드름 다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제일 유명한 거 아시죠, 여러분? 파넬. 파넬 것도 다 거의 다 써본 것 같아요. 근데 요새 진짜 싹 들어갔거든요. 근데 진짜 결론은 한 가지로 향하는 것 같아서 좀 민망하지만 나쁜 거 많이 안 먹고 술 많이 안 마시고 간식 같은 거 많이 안 먹으니까 요즘 들어가더라고. 진짜예요, 진짜. 미국에서 유학할 때인데 한국인 그 유학생 친구들끼리 서로 등드름이 너무 많아서 막 짜줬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우리 한국인 유학생들 중에 피부 좋은 친구도 있었는데 그 친구도 등드름이랑 sm드름은 있었거든요. 그게 아마 우리 입맛이나 우리 몸에 맞지 않은 기름진 음식을 계속 먹다 보니까 몸의 반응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 결론은 뭐다? 기름진 음식이나 간식 같은 거 좀 줄이고 건강하게 그리고 적게 먹어야 된다. 아, 그리고 이것도 클겨 만들기 궁금해요. 이상하게 저한테 겨드랑이 문의가 많아요. 근데 저는 새벽 라방에서는 제가 몇 번 말씀드리긴 했는데 겨드랑이 레이저 시술 하라고 주변 언니들이 진짜 말 많이 해줬는데 그냥 겁나기도 하고 뭔가 피부과 가가지고 하는 거 귀찮기도 하고 이래서 안 받았거든요. 아, 올해는 받을까? 제 방법은 뽑기예요. 너무 좀 거지 같은 베이직 방법이지만 저는 뽑다 보니까 잘 안 나요. 많이 안 나요. 그리고 얇게 나고 되게 뽑기 쉽게 나고 그리고 이상하게 착색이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땐. 왜냐면 제가 얼마 전에 남자친구가 급하게 저희 집에 온 일이 생겨서 TMI인가? 생겨서 원래는 뽑아야 되는데 못 뽑은 거야. 그래서 집에 있던 면도기로 밀었어요. 그랬더니 진짜 오랜만에 밀었거든요. 근데 오른쪽 겨드랑이가 뭔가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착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좀 하얀 편이긴 하거든요. 겨드랑이가 하얀 편이긴 한데 이번에 한 번 밀고는 여기가 후폭풍이 너무 심한 거예요. 내 기준에 너무 까매진 거야. 시중에 나와 있는 방법들 중에 이제 뽑기가 있고요. 밀기가 있고요. 테이프, 왁싱 테이프 붙였다가 팍 떼는 거 있고요. 셀프 왁싱기 있잖아요. 셀프 왁싱기로 하는 게 있는데 일단 셀프 왁싱기는 주변이 너무 지저분해져요. 그리고 이거 제가 여러 번 해봤거든요. 익숙해지기 쉽지 않아. 왜냐면 매일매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해도 해도 사실은 되게 어려운 느낌. 사실 이게 그렇게 쉬운 거면 왜 왁싱 전문가들이 있겠어요. 우리가 막 집에서 따라한다고 그렇게 깨끗이 되진 않더라고요. 힘들어요. 힘들고 아프고 주변이 더러워지는 게 제일 싫어. 그리고 테이프는 그냥 뭔가 피부가 너무 빨개지고 아파서 안 하고, 또 크림 같은 거 발라서 녹이는 거 있는데 그거는 그냥 내 생각상 얼마나 강력하고 피부에 안 좋은 무언가가 들었길래 털이 다 녹아버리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써보긴 써봤거든요. 다리에 썼는데 다 이렇게 밀어도 광고처럼 완전 깨끗하게는 안 되고 좀 점점점점점 좀 모근이 보이는 느낌이 있긴 하더라고요. 가끔이긴 한데 이제 제가 패드가 지금 너무 많고 패드 테스트를 항상 하다 보니까 패드가 각질 제거하는 그게 있잖아요. 아, 물이 많은 게 너무 싫어. 그래서 맨날 이렇게 물 짰었어요. 패드에서 제일 오동통통한 부분 있죠. 엠보싱 있는 그쪽 면으로 저는 얼굴 한 다음에는 여기도 해줘요. 근데 오늘 안 해줬네. 오늘 카메라 켜서 민망해서 안 했나 봐. 그냥 각질 제거? 왜냐면 겨드랑이도 털을 뽑고 막 하는 과정에서 각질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좀 닦아줘요. 방금 샤워하고 나왔는데도 막 노랗게 나와요. 그래서 클겨 루틴 정말 별거 없습니다. 끝이네요. 여기까지. 여기서 빠르게 마무리를 짓고, 물 많이 마셔서 화장실도 잘 가지, 피부도 좋아지지, 다 좋아지는 거. 내일은 주말이고요, 여러분. 내일 또 어떤 재미있는 일들이 펼쳐질까요? 조금 심심하니까 영상 편집 빨리 하고 유튜브 빨리 올려야겠다. 별거 없던 은희의 나이트 루틴 봐줘서 감사해요. 안녕.